여러분들은 혹시 예전에 사랑과 전쟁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정말 애청자여서 나중에 끝날 때는 굉장히 아쉬웠던 기억이 났네요. 티비로만 보던 일들이 저에게도 정말 일어나 이렇게 사연 보내는 곳이 있어 몇 자 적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극히 경기도 신도시 어딘가에 살고 있는 평범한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사연 보내는 곳이 있어 저의 영화 같은 이야기를 한번 해드려 볼까 해서 이렇게 선선한 날씨에 글을 몇 자 적습니다. 저희 남편과 저는 이십 대 때 같이 알바를 하다가 만난 사이로 그렇게 인연을 이어오다 잘 된 케이스였어요. 아무도 저희 둘이 결혼할 줄 몰랐다고 할 만큼 저희는 정말 친한 친구였어요. 서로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었을 때도 잘 만났었는데 어느 날 지금 저희 남편이 술에 엄청 취해 저를 불러서 갑자기 고백을 하더군요. 너를 오랫동안 좋아해왔는데 친구가 깨질 것 같아 싫어 말을 못했다면서요. 저는 처음에는 너무 어안이 벙벙했지만 저도 싫지 않았던지라 그렇게 우리는 친구에서 연인이 되었어요. 조금 오래 만난 커플이라 서로 각자 부모님 집에는 굉장히 자주 찾아뵈었거든요. 그래서 서로 집안 사정을 굉장히 잘 알고 있었어요. 사실 저희 남편네 집은 이혼 가정이라 저희 엄마 아빠가 많이 걱정을 하셨어요. 아무래도 저희 집이랑은 분위기가 많이 다르기도 하고 또 정말 재혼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것 또한 힘들 텐데 괜찮냐고요. 근데 저는 남편이 그때는 너무 좋아서 그런 가족 상황이 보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 부모님의 걱정을 뒤로하고 서로 예쁜 사랑을 하다 결혼이라는 결실까지 맺게 되었죠. 이렇게만 보면 참 알콩달콩 살 것 같던 우리의 부모님들의 일로 어느 순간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희 남편은 어머님 아버님이 이혼하셨기 때문에 결혼식에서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혼주석이 두 분이 앉아야 하는데 사이가 너무 좋지 않아서 걱정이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이혼에 대한 굉장히 많은 아픔을 가지고 있다고 늘 이야기했었거든요. 하지만 생각보다 상견례장에서도 그렇고 결혼식장에서도 곧잘 말씀도 나누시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두 분이 아예 만나지도 연락조차 하지 않으셨다 했지만 남편이 결혼하고 나니까 두 분의 사이도 친구처럼 좋아지셨다고 했어요. 두 분이 이혼한 일만 아니면 남편네 집은 어머님도 아버님도 두 분 다 일을 하고 계시는지라 두 분 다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시고 남편 앞으로 경기도 신축 아파트를 구매해 주신 만큼 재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도 제가 처음에 결혼하고 시댁에서 신축 아파트를 해주신다 하니까 다들 부러워했죠. 요즘 같은 시국에 사실 집 사기 굉장히 어려운데 예전에 어머님이 지금 남편 앞으로 집 한 채는 꼭 해주고 싶다고 해서 매매하셔서 마련해 두셨다고 해요. 그렇게 저는 남들보다 조금은 안정적이게 시작할 수 있었고 어머님 아버님이 이혼하신 게 좀 걸리기는 했지만 두 분에게 잘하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결혼 생활을 시작했어요. 처음 저의 결혼 생활은 남편과 알콩달콩 하는 맛에 왜 이 좋은 결혼을 지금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행복했는데요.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어느 날은 아버님이 식사를 하자고 하셔서 집으로 갔고 그렇게 셋이 식사를 하는데 저희에게 지금 좋은 감정으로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어머님과도 너무 잘 지내고 있어 마음 한켠에는 어머님 아버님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컸는데 막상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시니 아버님 행복하시면 된다고 응원드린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마 남편이 많이 놀라기도 하고 또 어머님 생각도 많이 났다고 하네요. 여자친구가 있으신 걸 알았고 그냥 그렇게 넘어가나 싶었는데 아버님이 한번 같이 만나시는 분과 식사를 하면 어떻겠냐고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자식된 도리로서 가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저나 남편 또한 좋은 마음으로 그 식사 자리에 나갔답니다. 처음 본 자리에서 아버님 여자친구분은 저희를 알뜰살뜰하게 잘 챙겨주시더군요. 아버님보다 무려 일곱 살이나 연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분 다 이혼의 아픔이 있기에 조금 천천히 갈 거라는 제 예상과는 다르게 식사를 하다 보니 점점 두 분의 대화 속에서 내년 정도에 살림을 합치고 싶다라는 말까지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깊은 관계이시구나를 알았어요. 당황스러웠던 식사 자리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저는 차 안에서 남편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재혼하는 거 말릴 수 없으니 응원하자고 서로 이야기를 건넸죠. 또 아버님의 옆자리가 또 어머님의 옆자리가 저는 서로가 될 줄 알고 지냈었는데 이제는 그럴 수 없다는 생각에 마음 한켠이 참 아려왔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아버님의 재혼 선언이 이어졌어요. 남편은 두 분 다 혼자 계시는 것보다 그래도 누군가를 만나는 게 더 낫다고 판단하여 축하드렸고 저도 마찬가지로 축하드렸죠. 두 분 다 재혼이라 한 달씩 집에서 서로 가족끼리 식사를 하는 건 어떠냐고 제안했지만 그분은 그게 성에 안 차시는지 꼭 웨딩드레스를 입고 사람들을 초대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지만 사실 자식 입장에서는 또 남편 입장에서는 자기 엄마가 있는데 아빠가 다른 사람이랑 결혼하는 모습을 보는 게 유쾌한 일은 아니잖아요. 아버님께도 그래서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그 말이 먹히지 않았고 저보고 웨딩 플래너처럼 스몰 웨딩 쪽으로 알아보라 하셔서 회사에 있는 내내 웨딩하는 곳부터 드레스샵까지 알아보느라 정말 죽을 뻔했어요. 그렇게 제가 보기엔 성대한 결혼식을 올리고 두 분은 제주도로 신혼여행까지 가신다고 하시네요. 남편은 저보기가 너무 민망스럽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결혼식이 끝나고 어머님께도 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신지 행복하셨으면 좋겠다고 웃으며 화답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남편이랑 집에서 하루 종일 뒹굴뒹굴 쉬고 있었던 날이었는데요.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네, 여보세요? 아가야!
처음엔 네? 누구세요? 라고 되물었는데 알고 보니 아버님의 재혼하신 분이시더라고요. 조금은 놀랐지만 당연히 재혼을 하셨으니 어느 정도 대우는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한지라 아, 네 여사님, 제가 번호를 저장 안 해놔서요. 너는 여사님이 뭐니? 이제 어머님이라고 해야지. 이러시는 거예요. 어떻게 불러야 할까 하다가 호칭이 참 애매해서 그냥 저는 여사님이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정말 생각지도 못한 말이라 저도 얼버무리며 통화를 끊으려는데 저녁에 집에 와서 식사를 하자고 하시네요. 가고 싶진 않았지만 처음부터 그러면 너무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알겠다는 이야기와 함께 그렇게 통화를 마무리했습니다. 저녁이 되어서 남편과 저는 아버님 댁으로 가면서 아무것도 안 들고 가기가 애매할 것 같아서 마트에 들러 과일이라도 사가지고 찾아뵈었어요. 띵동! 아버님 저희 왔어요. 라고 하니 여사님께서 나오시더라고요. 아니 시댁 오는데 자기 집 오는데 뭘 이런 걸 사왔니? 하면서요. 물론 재혼을 하셨으니 안주인인 거는 맞지만 너무 급작스럽게 이러시니 사실 너무 황당스러웠어요. 그렇게 당혹스러운 인사를 마치고 뭘 많이 차려놓으셨더라고요. 식사를 끝내고 뒷정리를 하면서 저는 부엌에 있는데 여사님이 저에게 갑자기 이야기를 하시네요. 이제 호칭이 여사님은 좀 그렇지 않겠어? 편하게 어머님이라고 해. 라고요. 당황스럽기는 했지만 그냥 네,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익숙해져 보겠습니다. 라고 넘겼죠. 불편한 식사 자리가 끝나고 이제는 한동안 부르지 않으시겠지 생각했어요. 그러다 오랜만에 저희 시어머님이 여행 갔다가 돌아오셔서 남편이랑 어머님네 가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놀고 있는데 또 그 여사님이 전화를 해오더라고요. 어머님네서 전화 받기가 좀 뭐해서 그냥 안 받고 이따 받으려는데 계속 울리는 거예요, 전화벨이. 잠깐 회사에서 전화가 왔다고 말하고 밖에 나가서 전화를 하는데 왜 안 받으냐고 자기 전화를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처음에는 너무 놀라 어벙벙 해 있는데 저보고 자기 말이 우습냐면서 내가 너희 시아버지랑 살고 있는 사람인데 이러면서요. 일이 있어서 그냥 못 받았다 했죠. 그러더니 계속 자기 이야기를 늘어놓는데 제가 무슨 친구인가요? 우리 그이랑 뭘 했다. 같이 뭐 어디를 가자. 뭐 넷이 여행을 가면 좋겠네. 이런 류의 이야기를 시작해서 집에 좀 자주 와라로 마무리가 되었죠. 그렇게 며칠이 지났나 회사에 있는데 아버님이 저한테 전화를 해오셨어요. 와이프가 너랑 잘 지내고 싶어 자꾸 연락하는 것 같은데 네가 못 이기는 셈 치고 조금 잘해주면 안 되겠니? 라고요. 제가 아버님께 아버님 저도 열심히 하는데 어머님도 계시고 사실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말씀드리니 이제 엄마랑 나랑 끝난 사이인데 나랑 사는 사람에게 조금 잘해달라고 부탁하시더라고요.
우선 네네 한 열 번 하고 끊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 상식으로는 갑자기 저한테는 시어머니가 두 분이 생긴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두 분 다 어머님이라고 할 수 있겠냐고요. 물론 하기도 하겠지만 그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답답한 마음을 부여잡고 살고 있는데 시어머님이 회사 근처에 오셨다고 같이 퇴근하고 동네 가서 저녁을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이랑 셋이 만나서 외식을 하려고 집에 차를 세우고 동네를 걸어가는데 어디서 낯익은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바로 새 시어머니셨어요. 저희 집에 오시고 계셨던 것 같은데 제가 진짜 너무 놀라서 쳐다보는데 새 시어머니는 저를 벌써 봐서 걸어오시더라고요. 속으로 진짜 어떡하냐 발을 동동 굴리고 있는데 저희 어머님도 그분이 아버님 재혼하신 분이란 걸 눈치채신 것 같아요. 마지못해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니 아, 네, 안녕하세요. 광훈이 어머님이시구나 이러면서 말을 건네시더라고요. 어딜 가냐 물으니 저희 어머니는 며느리랑 아들이랑 저녁 먹으러 간다고 먼저 가보겠다고 하는데 갑자기 새 시어머님이 어머님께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드님이랑 식사하시고 저는 우리 며느리랑 식사하면 되겠네요. 딱 이러시는 거예요. 셋 다 너무 벙쪄서 쳐다보니까 저희 어머님이 이번에는 저희가 먼저 약속을 해서 다음에 드셔야 할 것 같아요 라고 가자고 하고 저희는 음식점으로 갔죠. 그렇게 어머님도 저희도 다 기분 좋지 못한 상태에서 밥을 먹고 집에 와서 가만히 있는데 또 불티나게 새 시어머님이 전화를 하시네요. 솔직히 전화로 할 말도 없고 받고 싶지도 않아서 그냥 두었더니 이제는 계속 일 분 단위로 하시는 거예요. 전화 받았더니 너는 애가 그 앞에서 내 편을 들어야지 어떻게 그 여자 편을 드냐면서 언성을 높이시길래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냐. 서운하셨다면 죄송하다. 그냥 이래버렸죠. 앞으로는 그러지 말라는 둥 너희 그 어머님이라는 사람은 예의가 없다면서 막 계속 언성을 높이시더라고요. 더 듣기가 어려울 것 같아 내일 일찍 출근이라 다음에 전화드리겠다며 우선 끊었죠. 남편도 옆에 있어서 하도 그러시니까 자기가 통화한다고 했는데 그것도 사실 좀 웃기잖아요. 제가 잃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정말 이사를 가든가 해야지 계속 저를 며느리처럼 생각하고 그러는 건지 정말 정말 사람을 매번 피말리게 하니까 저도 중간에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남편한테도 너무 힘들다. 도대체 왜 나만 가지고 그러시는지도 모르겠다. 계속 궁시렁 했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아빠한테 말한다는데 아버님이 이 얘기를 들으시겠냐고요. 그렇게 저의 힘든 두 집 살림이라고 해야 할지 두 집 살림은 계속 이어져만 가고 제가 이 사연을 보낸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다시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날인데요. 그날은 잠잠하게도 저한테 아무도 전화가 안 오는 날이었죠. 오늘은 웬일인가 싶어가지고 룰루랄라 퇴근하는데 새 시어머니가 오늘 아버님 모임 가셨다고 저에게 김밥을 만들어 먹자고 하시더군요. 정말 내키지 않았지만 아버님의 부탁도 있고 해서 집으로 갔어요. 남편은 야근한다고 해서 저만 혼자 갔죠. 재료를 벌써 사놓으셨길래 재료를 준비하고 만드는데 자꾸 제 속을 긁는 말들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 애기는 언제 가질 거냐? 우리 그이가 손주를 기다리더라. 할아버지 닮으면 좋겠다더라. 부터 시작해서 정말 별 이야기를 다 하시는 거예요. 네네만 하면서 그렇게 있는데 갑자기 저에게 너는 시어머니 둘이 있는데 누구한테 더 마음이 가냐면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제 마음속에는 당연히 저희 어머님이셨지만 그 앞에서 어머님이라고 말하면 난리칠 게 뻔해서 그냥 다 똑같죠 뭐 이러고 넘어가려고 했어요. 근데도 자꾸만 저에게 너희 시어머니가 너한테는 어떻게 하느냐? 너한테 전화를 잘하느냐? 뭐 용돈 같은 것도 주냐? 너희 시어머니는 만나는 사람이 없냐? 계속 질문 공세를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른이 말씀하는 거니까 웃으면서 말해드렸는데 그 질문의 강도가 점점 높아지더라고요. 근데 딱 제 머릿속을 스친 이야기가 있었는데 너희 시어머니 성격을 보니 왜 우리 그이랑 이혼한지 알겠더라. 너무 사람이 꽉 막혔어. 나는 정말 신세대잖니. 이러시더라고요. 저도 거기서 갑자기 저희 어머님을 얼마나 보셨다고 그런 말씀을 하세요. 속에 있는 말이 모르고 튀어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그 새 시어머니가 아주 저를 죽일 듯이 쳐다보시면서 너는 얘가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 아무래도 그이한테 네가 이러는 걸 다 일러야겠다면서 저를 협박하시는데 도저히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죄송하다고 하고 나왔어요. 그렇게 한참을 걷다가 저도 모르게 엉엉 눈물이 나더라고요. 행복하려고 한 결혼이었는데 두 집 살림 하는 것도 아니고 저 혼자만 너무 시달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터박터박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희 시어머님이 집 앞에 반찬을 가져다 주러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냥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시지 왜 서 계시냐 그러니까 그럼 너희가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괜찮다고 하시는데 너무너무 눈물이 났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저도 모르게 어머니께 다 해드렸죠. 저보고 마음고생이 너무 심했다면서 함께 오시는데 어머님도 아버님 재혼하시고 나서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주말에 외출 준비를 하려고 준비 중인데 어머님이랑 새 시어머니가 집으로 찾아오셨더라고요. 남편이 무슨 일로 오셨냐고 물으려니 갑자기 그 새 시어머니가 와서 제 뺨을 때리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 놀라 어안이 벙벙해서 있는데 남편이 무슨 일인데 지금 이러시냐고 남의 집에 와서 이러니까 그 시어머니가 아버님한테 울고불고 당신 없을 때 얘네가 나를 취급도 안 한다면서 그러는 거예요. 아버님은 아무리 엄마가 있지만서도 내가 결혼한 사람인데 너희가 이래서야 되겠냐면서요.
정말 존경스러웠던 아버님이셨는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 저도 더 이상 할 말이 없더군요. 때린 이유는 어머님이 아버님께 전화해서 노망난 영감이 결혼해가지고 애들 힘들게 한다고 안사람 단속 잘 시키라고 뭐라고 다니는지 왜 자꾸 내 아들이랑 며느리 힘들게 하냐면서 뭐라고 했다고 하시네요. 그 말 듣고 저한테 찾아와서 지금 이런 행동을 하신 거더라고요. 정말 저도 눈이 돌아서 식탁 위에 두었던 유리컵을 바닥으로 던졌어요. 아, 제발 그만 좀 하세요. 도대체 나이값을 왜 못하시냐고요. 지금까지 저를 괴롭혔으면 됐지 왜 또 집까지 찾아와서 이런 행동을 하시냐고요. 그렇게 울분을 토하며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희 어머님이랑 외출 약속이 되어 있었는데 저희가 전화도 안 받고 오지도 않으니 무슨 일이 생겼나 싶어서 집으로 오셨더라고요. 지금 이 모습을 보시곤 짐을 바닥에 내려두더니 가지고 오셨던 반찬통을 다 열어서 아버님이랑 그 새 시어머니 머리에 뿌리시고 그 새 시어머니 뺨을 정말 세게 치셨어요. 제가 맞는 모습을 보신 것 같아요. 지금 누가 누구를 때리는 거냐면서요. 노망난 여편네랑 영감이 도대체 왜 애들을 잡아먹냐고 더 이상 집에 발 디딜 생각도 하지 말고 썩 꺼지라고요. 어디서 누구 며느리를 손찌검하냐고 나가라고 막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니까 아버님은 뭐하는 짓이냐고 노발대발 하셨지만 남편이 나가라고 내쫓고 그렇게 문을 굳게 걸어 잠그었답니다. 어머님은 그제서야 집안에 흐트러진 반찬들을 보고 울면서 주워 담으시는데 남편이랑 저랑 젓갈을 좋아하는데 젓갈을 싸오셔가지고 뿌리신 거라 그 젓갈 냄새부터 나물 냄새까지 집안에 진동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연신 저랑 남편한테 어른들이라는 사람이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 미안하다고 우시더라고요. 그렇게 셋이 거실에 앉아서 한참을 울었어요. 결혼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랬던 제 결혼 생활에 티비에서나 나올 법한 일들이 생긴다는 게 처음에는 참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요새는 이혼도 흠이 아니고 재혼도 흠이 아닌 걸 잘 알고 있는데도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집안에서의 소동이 끝이 났고 한동안은 아버님도 그 새 시어머니도 잠잠하더라고요. 어머님이 그렇게까지 했으니 아마 연락은 한동안 안 올 것 같았어요. 그리고 한 달 정도가 흘렀던 것 같아요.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아버님이 저희를 찾아오셨는데 살이 정말 많이 빠져 있으시더라고요. 마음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았어요. 와서 저희에게 잠시 여자한테 미쳐서 너희에게 몹쓸 짓을 한 것 같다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요. 여기서 더 반전인 건 알고 봤더니 이제 새 시어머니도 아니죠. 그 여자는 아버님께 한번 이혼한 걸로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알고 봤더니 세 번이나 이혼 경험이 있는 분이었어요. 그 전 남편이 양육비를 매달 지급하기로 했는데 지금 한 번 주고 계속 안 줘서 찾아왔다고요. 아버님 보고 그 양육비를 달라고 막 그랬나 봐요. 그 여자는 자기가 돈이 없으니 대신 내달라고 뻔뻔한 태도로 그러고요.
그래서 아버님이 그런 점에 많이 질린 것 같아요. 이혼이야 몇 번은 상관없겠지만 또 이혼 사유가 전부 바람으로 이혼한 거더라고요. 자식들도 그래서 등을 돌리고 사는데 전 남편이 키우는 자식이 조금 태어날 때부터 아파서 병원 다니느라 돈이 정말 많이 들어가서 양육비를 당연히 달라고 했겠죠. 근데 안 주고 자기 치장하는 데만 돈을 쓴 거죠. 정말 기가 찰 정도더라고요. 저는 저희랑 그렇게 되고 두 분이 행복하시면 됐다 했는데 그 여자는 또 아버님을 두고 다른 남자들이랑 바람을 핀 거죠. 아버님이 그걸 목격하시고 집에서 내쫓았다고 해요. 그러고 나서 다시 찾아오기가 두려워 계속 걱정만 하시다가 오늘 용기 내서 저희를 찾아오셨다고요. 너희 엄마한테도 미안하다고. 참 든든하고 존경스러운 아버님이셨는데 이렇게 마르신 모습을 보니 남편도 저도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가족은 한바탕 사건이 있고 나서야 좀 단단해져서 살아가고 있답니다. 지금 아버님도 어머님도 혼자서 자신만의 생활을 즐기면서 살고 계세요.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처음으로 그 여자랑 아버님과 헤어졌다는 소리를 듣고 발 뻗고 편하게 잤어요. 그동안은 늘 마음 졸이며 살았거든요. 우리 시댁 이야기를 사실 누구에게도 말하기 창피해 말 못했는데 이렇게나마 하니까 조금 개운한 것 같아요. 이번 주말은 오랜만에 아버님 어머님이 같이 식사하자고 해서 넷이 밥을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